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제 아직은 지금은 추운 계절이 아니지만 우리가 또 나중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시간 날 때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고 가르쳐 드려보려고 이렇게 애기들 미니 목도리, 네키 목도리라고 하는 이거를 가지고 와봤어요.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우리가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데, 자, 이 상태를 우리가 만들어 줄 건데 보시면 여기는 굳이 구멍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 요 안에 끼워질 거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들 같이 구멍 내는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이거 장식은 제가 붙여놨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만 하시고 여기에다가는 원하시는 별 모양이나 제 영상을 나중에 보시면 이렇게 저기 모빌 만드는데 보면 별도 만들고 꽃도 만들고 이런 것들 해놓은 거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지혜롭게 찾아서 여기다 붙여주는 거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저는 이렇게 구멍 만드는 걸 집중적으로 해드릴 거예요. 요거 만드는 것들이 대부분 사람들이 헷갈리고 여기 할 때 매듭을 막 만들거든요. 근데 저는 그 매듭이 싫어요. 이렇게 실을 묶고 끊고 이런 것들이 싫어서 한 번에 다 갈 수 있는 거 처음 시작해서 끝까지 매듭이 없이 저는 갈 거예요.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께 오늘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걸 들고 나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따라해 봐 주시고요. 조금 중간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또 나중에 질문을 해주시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이거를 만들어 볼 건데 여기에 오늘 필요한 저기 바늘은요. 자, 보세요. 4.5mm 바늘 되게 얇죠? 이거를 가지고 나왔고 또 <clears throat> 하나는 7mm 바늘을 갖고 나왔어요. 분명히 이런 식으로 바늘을 써줘야만 우리가 예쁜 목도리가 나온다는 걸 아시고요. 같은 바늘로 코만 줄여서 저렇게 조임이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잘 따라 해보세요. 지금 이걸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애기들 피부에 닿아도 괜찮은, 우리 어머님들이 좋아하지요. 왜냐하면 애기들한테 좋으니까 엄마들이 많이 좋아해요. 이렇게 수면실이라고 하는 실이에요. 그중에 좀 부드러운 실로 처음에 우리가 그냥 코 만드는 거 세 코를 할 건데, 여러분들 우리가 전문가들이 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해서 감는 거 하면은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따라해 보세요. 그냥 이렇게 매듭 하나 묶는다 생각하고 운동화끈 묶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묶어보세요. 이렇게 뭔가 하나 묶었어요. 그래도 이 고리는 만들어져요. 그쵸? 여기에다 바늘을 끼우면 최초의 첫 번째 코가 됐어요. 여러분들이 그런데 우리 코바늘 하실 줄 아는 분들은 코바늘로 만드셔도 되고요. 그런 후에 실을 제가 조금 길게 잡을게요. 왜냐면 이제 저는 짧게 잡아도 되는데 영상을 보여드릴 때 쉽게 걸려야 하니까 실이 좀 허실이 나가더라도 제가 길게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주먹을 그냥 실을 가볍게 쥐어요. 그리고 두 손가락을, 요 집게 손가락이라고 하죠. 왼손의 집게 손가락을 가운데다 이렇게 껴요. 실과 실을. 그런 다음에 우리 수직으로 위로 직진해서 올린다는 거예요. 요렇게 올려주면 앞과 뒤에 이렇게 걸쳐지는 실이 걸쳐져서 고리가 이제 만들 수 있게 돼요. 자, 엄지 쪽에 맨 앞에 거에다 넣어서, 그쵸? 뒤에 있는 거를 하나 이렇게 꺼내주면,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꺼내줬더니 하나가 걸쳐져서 한 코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또 한 번 위로 올려서, 자, 이 뒤에 걸 꺼내서 이렇게 해줬어요. 그러면 세 코가 돼서 세 코로 최초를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은 목선이 얇잖아요. 어른들 걸 하실 때도 제가 같이 설명을 드려볼게요. 코를 점점 늘리는 걸 어른들 거는 보통 13코 정도 늘려주시면 조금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요. 넓게 하시고 싶으면 더 하셔도 되는데 아이들은 보통 10코, 그러니까 대부분 이게 홀수가 돼야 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제가 홀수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럼 양쪽에 4코씩을 늘리면 똑같이 4코 4코 늘리면 분명히 홀수여야 되잖아요. 만약에 짜다가 이게 짝수이면 여러분들 어느 한 곳을 안 늘렸다는 증거가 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지 말고 항상 짝수로 홀수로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여기에서 이제 바로 우리 앞뒷면이 없는 가터뜨기라는 걸로 하실 거잖아요. 자, 그러면 그대로 바늘을 꽂아서 이렇게 겉뜨기로 하나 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대로 꽂아서 겉뜨기로 했어요. 그리고 다시 꽂아서 겉뜨기로 했어요. 이렇게 한 줄을 떴지요. 근데 여기서 늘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늘릴 때 많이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저는 주로 요 아랫부분 볼록한 부분이 있어요. 마지막에 이 볼록한 부분이 실이 나오는 이곳이 있어요. 이렇게 이 실이 보면 이렇게 그냥 이 실이 걸쳐져 있게 나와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꽂아서 그냥 감아서 이렇게 <clears throat> 당겨주면 이렇게 코가 생기거든요. 저는 쉽게 하는데 여러분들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늘을 여기다 이렇게 한 가닥에만 꽂아요. 그리고 그대로 여기다 감아주고 이 감은 거를 요 꽂아놓은 거에다 이렇게 꺼내시면 꺼내져요. 그래서 한 코가 만들어졌어요. 여기 세 코는 그냥 있고요. 그런 후에 다시 다음 코부터 뜨면 이게 더해져서 네 코가 되겠죠, 여러분. 자, 보세요. 두 개, 세 개 이렇게 떴더니 만들어준 코까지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어요. 이 털이 있어서 잘 안 보이시죠? 자, 그리고 또다시 방향을 바꿨잖아요, 손을. 그러면 변함없이 같은 방법으로 여기 마지막에 우리 이 실이 걸쳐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실, 요 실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도 여기에 걸쳐지는 게 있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바늘을 꽂아서 다시 감아서 요렇게 하나 떴어요. 그런 후에 또 바로 그 다음 코부터 뜨면 이제 이쪽에도 하나 늘렸으니까 분명히 우리 5코가 되는 게 맞을 겁니다. 자, 보세요. 제가 지금 두 번을 늘렸기 때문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코가 안 보인다고 하지만 우리는 대바늘에 끼어있는 이거를 보면 걸쳐진 게 몇 코인지를 숫자를 셀 수 있어요. 그쵸? 이게 뭉쳐있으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 숫자 셀 때는 이렇게 좀 펴서 쉬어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5코가 됐어요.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코를 계속 늘릴 거예요. 또 여기서도 다시 볼록한 요거 첫 번째 여기다 끼워서 꽂은 후에 감아서 요 손으로 이렇게 이걸 져주면, 엄지중지로 이렇게 져주면 이게 분리돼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게 보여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해서 늘려주는 거를 제가 9코까지만, 근데 11코 해야 될 것 같아요. 숫자 개념이 여러분들 나누는 거 가리킬 때. 그러면 11코로 한번 그때까지 늘려서 그 다음번에 설명 또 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11개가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4단을 늘리지 않는 방법으로 11개 그대로 4단을 제가 또 뜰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늘리지 않고 뜨기 때문에 그냥 하나씩 뜰 거잖아요. 요렇게 4단을 뜬 후에 제가 나누는 방법을 가르쳐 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 4줄을 떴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좀 전에 4줄 뜨기 전에 표시를 하세요 할 걸 제가 잘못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두 줄 밑에 이게 가터뜨기가 두 개가 4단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경우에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이렇게 4단을 땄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아까 제가 표시할 곳인데 미리 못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걸 나눌 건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 뜨개를 떴으면 그냥 이거를 반으로 나누세요 하면 여기서 나누기가 쉽죠. 그러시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나누세요 하면 끈이 없는 반대 방향으로 바늘을 쭉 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러면 자, 끈이 없어요. 이쪽에는. 자, 그렇게 해서 대바늘에 이렇게 장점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잘 보세요. 한 코 이렇게 뺐어요. 요 바늘을 두 가닥으로 이렇게 두 개로 뜰 건데 하나를 앞으로 빼놨어요. 자, 그쵸? 또 한 코를 뒤로 빼놨어요. 이렇게, 그쵸? 자, 그러면 다시 한 코를 앞으로 뺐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한 코를 뒤로 이렇게 뺄 거예요. 그러면 이쪽 저쪽으로 우리 다 코수가 나눠진다는 거 맞겠죠? 이거를 2분의 1로 나누는데 바늘 뚝 자르는 것이 아니고 앞뒷면으로 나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주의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사이사이 비껴서 나눠주고 있죠. 자, 보세요. 이렇게 하나, 또 이쪽 바늘에 하나, 다시 이쪽 바늘에 하나, 그리고 또 다시 이쪽 바늘에 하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여기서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왜 홀수였냐 하면요. 우리가 양쪽이 똑같다고 치면 지그자그로 내서 만약에 이거 하나가 없다고 생각하면 어느 한쪽이 삐져서 나와요. 그런데 우리는 처음 코부터 시작해서 끝에 코까지 이렇게 돼 있어서 만약에 뜨개를 떠놓으면 뒤에 코가 작고 앞에 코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면이 덮여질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또 왜 바늘을 이쪽 반대편으로 뺐냐 하면요. 바늘 끝은 여기에 나와 있는데 실 끝이 여기 있으면 우리 뜨개를 어떻게 짤까요? 실을 여기서 걸어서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바늘을 반대편에서 꽂았더니 자 보세요. 여기서 뜨개를 뜰 수 있는 실이 있고요. 우리는 이 바늘을 자 보세요. 반만 뺄 거예요. 이렇게. 그쵸? 반절은 여기다 걸어놓고 여기 있는 숫자만 뜰 거잖아요. 우리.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반만 하세요 했던 거고요. 자, 여기서부터 우리는 여기다 고무뜨기를 해도 되고요. 가터를 해도 되는데 여기가 좀 더 조임이 되기 위해서는 자, 겉뜨기로 하나 떴어요. 그쵸? 이걸 겉뜨기라고 해요. 실을 안으로 해서 아니에요. 안뜨기로 하나 뜨세요 하면 안뜨기로 이렇게 떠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또 다시 실을 겉으로 해서 겉뜨기 뜨세요 하면 실부터 바늘 사이를 이렇게 지나가요. 그쵸? 실이 저쪽 우리가 어디가 겉이고 아니고를 구분하냐면요. 이쪽에 내 가슴 쪽에 있는 내 몸 쪽으로 있는 게 아니고 이쪽 게 바깥이에요. 자, 친구한테 너 들어와 하고 들어와 하고 바깥으로 표현하는 사람은 없어요. 자, 친구한테 나가 할 때 밖으로, 그렇죠? 나가라는 표현하고 똑같아요. 바늘도 나갔어요. 이렇게 실도 나갔고 바늘도 따라서 실 따라 나갔어요. 그리고 걸어서 짜서 들어왔더니 겉뜨기가 됐고요. 들어와 할 때 안으로 표현하는 것처럼 똑같이 안뜨기로 들어왔어요. 그럼 바늘 끝도 따라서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런 후에 요 들어와 있는 안쪽에다가 이렇게 감아서 걸쳐주고 나면 살짝 엄지를 이렇게 밀어주세요. 자, 그랬더니 떠졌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겉뜨기와 안뜨기를 구분하는 건데 만약에 실은 넘어가지 않고 겉뜨기를 짜놓으면 코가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 주의하시고 다시 실 겉으로 해서 겉뜨기 하나 떠줄 거고요. 실 안으로 해서 안뜨기로 떠줄 거예요. 그런데 주의할 사항 여기서 하나 나왔어요. 마지막 코 실 안으로 해서 안뜨기로 떴더니 자, 안뜨기로 떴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이렇게 방향을 바꿀 때 겉뜨기가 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여기서 겉뜨기가 됩니다. 자, 겉으로 하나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또 실을 안으로 해서 안뜨기로 또 다시 시작을 했죠. 이런 식으로 겉뜨기, 안뜨기, 고무뜨기를 즉 하는데 요거 할 때는 조금 쫀쫀이 짜주시는 게 좋아요. 될 수 있으면 당겨서. 그리고 센치는 4cm나 5cm 정도를 떠줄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4cm나 5cm를 뜰 거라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 여기다 4cm, 5cm 뜨는 거 어떻게 하나요? 할 때 요 이제 핀 필요 없으니까 이거를 빼서 여기에서부터 다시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 4, 5cm를 우리가 구분하기 편하겠죠? 그렇게 해서 제가 4cm 높이를 높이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 부분을 보통 4, 5cm 정도를 떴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쪽 코를 우리 뜨기 위해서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를 매듭을 만들고 끊고 다시 여기다 실을 이어요. 그러면 그 매듭들이 지저분하잖아요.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지금 우리 분명히 남아있는 코가 5코예요. 5코이고 여기에서 보시면 자, 코바늘로 이 실을 그냥 이렇게 그냥 코는 보이지 않지만 적당한 곳에 바늘을 꽂아서 맨 끝에 쪽으로 이걸 살짝 꺼내요. 자, 그러면 고리에 코가 생겼어요. 그런 후에 또 적당한 간격을 한 칸 건넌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안 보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괜찮아요. 이렇게 바늘이 들어가게 맨 끝에 쪽으로 꽂아서 감아서 이걸 한꺼번에 쏙 빼세요. 자, 그런데 이거를 뺄 때 너무 당기면 이게 신축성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좀 넉넉하게 잡아서, 좀 넉넉하게 잡았죠? 바로 옆에 코로 넘겨서 다시 또 이렇게 잡아서 쏙 빼세요. 자, 그리고 또 한번 길게 잡아서 다음 칸에 또 넣어서 이렇게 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우리 표시 없이 그냥 내려와 졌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한 코가 생겨 있잖아요. 이거 불편하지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요 면, 5코가 남아있는 면을 떠줄 거예요. 자, 여기를 떠줄 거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뜨지 않을 거죠. 그럼 이거를 빼야죠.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면, 자, 요 한 코를 가지고 여기가 맨 마지막에 겹쳐졌어요. 이렇게 제가 풀어볼게요. 왜냐면 바늘을 반대로 쭉 빼다가 코가 하나 겹친 거예요. 살짝. 자, 요렇게 돼서 이 코가 빠지지 않게 한 후에, 자, 요 코바늘로 마지막에 여기에 바늘에 걸려있는 코 하나, 이게 5개라고 했잖아요. 여기 있는 코 하나를 걸어서 이렇게 또 빼주면 이미 여기에 새로 만들어진 코는 없어졌어요. 그리고 자, 이 실을 여기다, 요 바늘을 여기다 꽂아줬더니 다시 시작하는, 자, 요 면만 시작하는 게 된 거예요. 지금 여기 우리는 그냥 매듭 없이 내려온 거 맞고요. 그러면 여기서도 다시 겉뜨기 하나 됐으니까 우리 안뜨기로 하나 하고, 그쵸? 다시 또 겉뜨기로 하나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고무뜨기를 해서 이 높이랑 같이 높이를 맞춰주고 합쳐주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쪽도 이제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겹쳐주면 보세요. 요 작은 게 요로 안으로 감춰주니까 요렇게 보시면 요 면만 보여지죠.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 이제 이 양쪽 거를 합쳐주는 걸 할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는 되게 쉬워요. 자, 보세요. 그런데 또 중요한 거 하나는 양쪽 코가 우리 틀렸잖아요. 아까 앞에 거가 이쪽 게 6개, 5개. 그러면 이럴 때 실은 이쪽에 걸려 있을지라도 지금 많은 쪽 먼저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 6코인 쪽 먼저 자, 실을 꽂아, 바늘을 꽂아서 이렇게 하나 떴습니다. 앞에 거 하나. 그런 다음에 다시 반대편의 거 잡고 여기는 고무뜨기 아니고 그냥 무조건 겉뜨기만 하는 가터뜨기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또 떴습니다. 그쵸? 아까 나눌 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나눴듯이 합쳐줄 때도 반대로 똑같이 같은 방법 이렇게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다시 이쪽에서 하나. 그쵸? 이렇게 해서 여기는 숫자가 변함없이 아래 거와 똑같이 11개가 돼야 되는 거 맞고요. 우리 그대로 그 11개로 이제 보통의 아이들의 목선은 27cm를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서 만들어 줬더니 맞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해서 27cm 플러스 마이너스 될 때까지 이제 우리 쪄줄 거니까 자, 보세요. 다 합쳤어요. 그러면 지금은 이게 작아 보이지만 이것처럼 넓어질 거란 말이에요. 두 줄만 더하면 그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또 다시 표시를 해 놓을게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보통 27cm 정도를 뜰 거예요. 27cm 정도를 어떻게 뜨냐면 무조건 겉뜨기만 뜨는 거예요. 여러분 어렵지 않게 계속 같은 방향으로만 뜨는 거. 이렇게 해서 27cm를 뜬 후에 저하고 다시 반대편 이제 거기는 줄여주는 공간이 되겠죠. 거기에서 만나서 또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저는 이 상태로 계속 27cm 될 때까지 작업을 계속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에 보통 27, 8cm 정도의 넓이를 짰어요. 이렇게 높이 길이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길이감을 짰어요. 그러면 여기가 좀 좁아져야 되겠죠, 우리 또. 그러면 잘 보세요. 이제 작은 바늘로 좁아질 거니까 일단은 한 줄을 먼저 뜨세요. 헷갈리지 않게. 그냥 작은 바늘로 이번엔 바늘만 바꿀 거예요. 이렇게 바늘을 바꿔주고요. 자, 이렇게 이제 얇은 바늘로 바꿔서 그냥 겉뜨기, 즉 가터뜨기로 한 줄을 짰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우리 여기 전체 홀수잖아요. 홀수니까 어느 쪽 하나는 상관이 없어요. 처음 코 하나를 그냥 이렇게 떴어요. 그런 후에 또 겉뜨기로 두 개를 한꺼번에 뜰 거예요. 이제 반으로 줄여주는 거죠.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그리고 또 여기도 보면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코가 하나, 두 개 보여요. 그러면 또 한꺼번에 이렇게 떴어요.
한꺼번에. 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한꺼번에 줄인 후에 우리는 이거 그냥 이걸 가지고 한 코 고무뜨기, 아까 우리 여기 할 때 안뜨기 겉뜨기 했던 거 있어요, 여러분. 그것처럼 여기도 자 보세요. 겉뜨기로 하나, 안뜨기로 하나, 요렇게 해서 고무단뜨기를 여기 뜬 만큼 또 4cm 정도를 뜨신 후에 여기 늘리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자, 지금 요렇게 해서 이제 여기도 어느 정도 센치를 우리가 떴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약간 하트처럼 이렇게 크게 우리 모양새가 생겨 있잖아요. 요렇게 생겨 있으니까 이거 퍼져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도 줄여준 거를 배로 늘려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코가 잘 안 보이고 그래서 늘려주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다른 거를 이렇게 민자실을 뜰 때는 굳이 코를 이렇게 만들어서 늘려주지만 여기서는 여러분 그렇게 안 해도 되는 거를 제가 설명드리고 늘리는 거 아주 쉽게 만들어 드려 볼게요. 하나 이렇게 떴어요. 그러면 실을 그냥 안쪽으로 그냥 놓고 바로 겉뜨기로 한번 이렇게 떠보세요. 그러면 실이 안에 있는데 겉뜨기로 뜨라고 하니까 이렇게 보실래요? 걸쳐져 있어서 한 코가 지금 늘어났죠. 분명히. 우리 한 코만 뜨고 두 번째 코 뜨는 건데 실이 걸쳐져 있어서 하나가 늘어났어요. 자, 이렇게 늘렸어요. 다시 실을 안으로 해놓고 바로 감아서 또 한 번을 떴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다시 실을 안으로 놨어요. 실이 안쪽에 있는데 뜨는 방향은 분명히 겉뜨기로 뜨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걸어져서 늘어나요. 그쵸? 이게 구멍이 나는 무늬인데 이 털실에서는 구멍이 나도 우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셔도 된단 말이죠. 그러나 다른 털이 없는 실로 할 때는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또 안 되기도 해요. 그럴 땐 제가 다른 영상으로 제대로 코 늘려주는 거를 코가 보이는 곳에서 늘려주는 걸 가르쳐 드려 볼 테니까 요거에서는 이렇게만 배워서 해보도록 하세요. 안으로 해서 겉뜨기로 떴어요. 그리고 또 안으로 해서 겉뜨기로 떴어요. 그러면 우리 아까 시작할 때 여기 전체 코가 11코였어요. 자, 보세요. 처음에 한 코 안 늘어나면서 사이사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게 분명히 전체가 11코 맞거든요. 정확하게. 그러면 이 상태에서 또 우리 아까 반대편에서 4줄을 그냥 뜨세요 했던 것처럼 자, 이 표시핀을 빼서 지금 여기다 표시를 하고 혹시 여러분들 이거 뜨다가 뭐 전화 받거나 얘기하고 그럴 때 단수 잊어버릴까봐 제가 여기다 표시를 해놨어요. 그런 후에 똑같이 4줄을 뜰 거예요. 계속 겉뜨기만 하는 거를 4줄을 뜬 다음에 이제 줄여주는 거 한 번만 또 가르쳐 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이거 구멍 난 거 설명드릴게요. 여기 구멍 나서 걸쳐진 거 그냥 자연스럽게 코라고 생각하고 떠주시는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코에 걸린 거 하나 떴어요. 이렇게 떴고요. 그리고 그냥 걸쳐져 있는 거 요것도 코라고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떠주셔도, 자, 보세요. 구멍이 안 나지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구멍 없어요. 보이시는 거 별로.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고 네 줄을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서 네 줄을 그냥 또 떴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줄이는 거 우리 배워야 하지요. 줄이는 건 말 그대로 시작할 때 두 개를 한꺼번에 떠줄 거예요. 이렇게 두 개 한꺼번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뭐냐면요. 끝날 때 저쪽 끝에 가서는 줄이지 않고 그냥 끝까지 뜨시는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떠주세요. 아까 우리가 늘려줄 때도 매번 시작할 때만 늘려주세요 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도 끝날 땐 끝까지 했어요. 그리고 방향을 돌려서 다음 높이단을 뜰 때 또 두 개를 한꺼번에 떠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작할 때만 줄여주기를 반복해서 우리는 여기가 세 코 남을 때까지, 시작할 때 세 코 했잖아요. 세 코 남을 때까지 계속 시작하면서 두 개 한꺼번에 한 번만 두 개 하는 거예요. 여기 시작할 때 한 번만, 그리고 나머지 쭉 뜨고 다시 또 시작할 때 한 번만 두 개를 뜬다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제가 세 코 남을 때까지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지금 세 코만 남았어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삼각으로 살짝 줄었죠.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이 세 코를 한꺼번에 다 끼워서 뜰 거예요. 우리 한 바늘에. 자, 두 코 했던 것처럼 그런데 한꺼번에 다 끼워서 이렇게 뜰 거예요. 자, 이렇게 뜨면 마감이 됐어요. 요 한 코 사슬뜨기처럼 다시 한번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빼주면 이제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끊어줄 거예요. 끊어 놓으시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반대편 모양, 그리고 또 여기 반대편 모양. 이제 우리 그러면 처음에 여기 시작해서 분명히 매듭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왔어요. 그렇게 해서 끝내주고, 요건 이제 우리 매듭 정리하는 거 해주시면 되죠. 조금 제가 얇은 바늘로 여기에, 자 보세요. 요거를 좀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데, 우리 코바늘 할 때처럼 한번 빼고 또 다시 한번 감아서 이렇게 빼줄 거예요. 이게 털이 하나라서 좀 얇은 바늘로 해도 잘 걸려요. 그리고 좀 불안하면 이렇게 표면 살에 이렇게 끼우시면 바늘이 들어가잖아요. 요걸 걸어서 이렇게 깊이 빼주셔도 돼요. 이건 털실이라 잘 많이 보이지 않고 여기 잘라줄 거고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매듭은 넣어줘야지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감아서 다시 빼고요. 여기서 또 한번 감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빼줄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없어졌죠, 여러분. 그리고 다시 요 사이에다 넣어서 완전하게 좀 더 없애줄 거고요. 여기를 잘라줄 거고요. 자, 그러면 표면에서 볼 때 이런 모양이 됐어요, 여러분. 그리고 아이의 목에 요게 잘 맞을지 모르지만, 자, 이거 이제 표시핀 빼고 제가 여기다 끼워 볼게요. 이렇게 목에 맸을 때 이렇게 끼워서 잡아다니면 아주 귀여운 모자, 목도리가 됐고요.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요게 좀 아이 목에 이렇게 너무 넘치거나 그러면, 자, 이렇게 한번 살짝 접어도 굉장히 예뻐요. 조금 넓게 짜셔서 이렇게 카라처럼 접어줘도 아이의 턱까지 가려지기 때문에 예쁜 모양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까지 오늘 목도리 해봤습니다.